로마서 1장 28절에서 32절. 또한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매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사 합당하지 못한 일을 하게 하셨으니 곧 모든 불의, 추악, 탐욕, 악의가 가득한 자요, 시기, 살인, 분쟁, 사기, 악독이 가득한 자요, 수군수군하는 자요, 비방하는 자요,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자요, 능욕하는 자요, 교만한 자요, 자랑하는 자요, 악을 도모하는 자요, 부모를 거역하는 자요, 우매한 자요, 배약하는 자요, 무정한 자요, 무자비한 자라. 그들이 이 같은 일을 행하는 자는 사형에 해당한다고 하나님께서 정하심을 알고도 자기들만 행할 뿐 아니라 또한 그런 일을 행하는 자들을 옳다 하느니라.
나의 노력으로는 주님께 갈 수 없네.
로마서 1장에는 하나님이 내버려 두셨다는 표현이 세 번 나옵니다.
거룩하신 주의 얼굴 감히 볼 수도 없네.
하나님이 내버려 두시니 사람들은 하나님께 합당하지 않은 일들을 행합니다.
나의 노력으로는 주님께 갈 수 없네.
결국 하나님과 멀어지는 것은 그분의 모든 선하심에서 멀어지는 것입니다.
존귀하신
그 중에는 질투, 다툼, 사기, 수군거림, 비방, 교만, 자랑 등 일상에서 쉽게 짓는 죄도 포함됩니다. 바울은 이러한 죄조차 하나님이 버려두신 결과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하찮게 여기면 하나님이 그를 내버려 두셔서 결국 하나님과 상관없는 자가 되고 맙니다. 이런 행동을 하는 자들은 죽는다고 정하신 하나님의 엄정한 기준을 성도는 기억해야 합니다.
사랑합니다. 찬양합니다. 내 삶을 다해
타락한 마음이 얼마나 추악하고 뻔뻔한 죄악을 불러오는지 깨닫습니다. 이 세대에 만연한 성적 타락과 물질주의, 증오와 분열을 회개합니다. 내가 중심된 사고방식을 버리고 옳지 않은 일을 정욕대로 합리화하지 않으며 거룩함의 기준되는 주님 말씀을 늘 마음에 품고 지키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볼 수도 없네.
또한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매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사
감히 부를
합당하지 못한 일을 하게 하셨으니 곧 모든 불의, 추악, 탐욕, 악의가 가득한 자요, 시기, 살인, 분쟁, 사기, 악독이 가득한 자요, 수군수군하는 자요, 비방하는 자요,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자요, 능욕하는 자요, 교만한 자요, 자랑하는 자요, 악을 도모하는 자요, 부모를 거역하는 자요, 우매한 자요, 배약하는 자요, 무정한 자요, 무자비한 자라. 그들이 이 같은 일을 행하는 자는 사형에 해당한다고 하나님께서 정하심을 알고도 자기들만 행할 뿐 아니라 또한 그런 일을 행하는 자들을 옳다 하느니라.
좋은 것 주시는 나의 아버지 사랑합니다. 찬양합니다.